샬롬, 김낙원 사모입니다. 제육 일 십자가 함께 묵상하겠습니다. 자신을 위함이 아니었고 우리를 위하여, 자신의 죄가 아닌 우리의 죄 때문에 그 십자가를 기꺼이 지셨습니다. 그 모든 것을 아시는데도 죽음까지 이르렀습니다. 십자가는 지는 것 같았습니다. 아픔과 슬픔이었는데 기쁨과 자유로 십자가를 이기셨습니다. 우리도 고난주간을 지나며 슬픔을 묵상하고 아픔도 함께하지만 예수께서 우리에게 주신 십자가 부활의 기쁨과 주의 크신 영광, 나를 위해 기꺼이 십자가를 지시고 나를 위해 그 귀한 생명을 내어주신 그 큰 사랑으로 행복하고 기쁜 오늘 하루, 또 부활의 기쁨을 기다리는 그 하루, 나를 위해서가 아니라 남을 위해서 한 가지쯤 사랑하고 배려하고 섬길 수 있는 하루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